매운 고춧가루가 따로 있네, 이건. 어? 매운 고춧가루가 따로 있어. 이게 들어가야 칼로리가 낮아져. 내가 볼 때 체인점에서, 중국집 체인점에서 세 가지 요리, 짜장, 짬뽕, 탕수육, 이거 세 개가 다 맛있는 데는 보배반점이 유일한 것 같아. 보배반점은 이제 식구들 다 와서 먹기에 제일 좋지. 짬뽕이, 보배반점 짬뽕은 꽃게탕 맛이, 진한 꽃게탕 맛이 나서 좋다고. 이 짜장은 꾸덕꾸덕 하잖아. 아. 근데 이제 보배반점도 망하는 지역이 있더라고. 진짜 중국집 중에는 보배반점이 진짜 거의 1티어인데. 매운 고춧가루가 따로 있네, 이건. 어? 매운 고춧가루가 따로 있어. 이게 들어가야 칼로리가 낮아져. 내가 볼 때 체인점에서, 중국집 체인점에서 세 가지 요리, 짜장, 짬뽕, 탕수육, 이거 세 개가 다 맛있는 데는 보배반점이 유일한 것 같아. 보배반점은 이제 식구들 다 와서 먹기에 제일 좋지. 짬뽕이, 보배반점 짬뽕은 꽃게탕 맛이, 진한 꽃게탕 맛이 나서 좋다고. 이 짜장은 꾸덕꾸덕 하잖아. 아. 근데 이제 보배반점도 망하는 지역이 있더라고. 진짜 중국집 중에는 보배반점이 진짜 거의 1티어인데.